제16 여래수량품. 그때 부처님께서 모든 보살과 일체 대중에게 말씀하시길, 선남자들이여, 그대들은 여래의 진실한 말을 믿어서 터득할지니라. 다시 대중에게 말씀하시길, 그대들은 여래의 진실한 말을 믿어서 터득할지니라. 또다시 모든 대중에게 말씀하시길, 그대들은 여래의 진실한 말을 믿어서 터득할지니라. 이때 보살대중 가운데 리더인 미륵보살이 합장하고서 부처님께 아뢰기를, 세존이시여, 원하옵건대 그것을 설하소서. 저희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세 번 아뢰고 나서 다시 아뢰기를, 원하옵건대 그것을 설하소서. 저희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때 세존께서 보살들이 세 번 청하고도 그치지 않는 것을 아시고 보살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들은 여래의 비밀한 신통의 힘을 자세히 들어라. 일체 세간의 천인과 아수라가 모두 말하기를 최근에 석가모니불께서 왕궁을 나와 가야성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가서 도량에 앉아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를 얻었다고 하는데, 선남자여, 나는 진실로 성불한 이래로 무량무변한 백천만억 아승지겁이 되었다. 비유하자면 오백천만억 나유타 아승지의 삼천대천세계를 가령 어떤 사람이 가루로 만들어서 동쪽으로 오백천만억 나유타 아승지국을 지나서 비로소 한 가루를 떨어뜨리니, 이와 같이 동쪽으로 가서 이 가루를 다 한다면 선남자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모든 세계를 사유하여 계산해서 그 수를 알 수 있겠는가? 미륵보살 등이 함께 부처님께 아뢰기를, 세존이시여, 이 모든 세계는 무량무변하여 산수로 알 바가 아니며 또 생각의 힘이 미치는 바가 아닙니다. 일체 성문과 연각이 무르지로서 사유하여도 그 수를 알지 못하며 불퇴전의 지위에 머무르는 저희들도 환하게 알지 못하는 바입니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은 세계는 한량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대보살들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들이여, 지금 분명하게 그대들에게 말하리니 이 모든 세계의 가루를 둔 곳과 두지 않은 곳을 모두 가루로 만들어서 한 가루를 1겁이라고 한다면 나는 성불한 이래로 다시 이 백천만억 나유타 아승지겁을 지났다.
진실로 이로부터 이래로 나는 항상 이 사바세계에 있으면서 설법하여 교화하고 또 다른 곳인 백천만억 나유타승지국에서 중생을 인도하여 이롭게 하였다. 선남자들이여, 이러한 가운데 내가 연등불 등을 설하고 또 열반에 든다고도 말하였으니 이와 같은 것은 모두 방편으로서 분별한 것이다. 선남자들이여, 만일 어떤 중생이 와서 나의 처소에 이르면 내가 불안으로서 그의 믿음 능구와 오근이 영리한지 둔한지를 관하여 마땅한 바에 따라 제도하니 곳곳에서 스스로 말한 이름이 같지 않고 나이가 많고 적으며 또 열반에 들리라고 나타내어 말하고 또 갖가지 방편으로서 미묘한 법을 설하여 중생으로 하여금 환희심을 발하게 한다. 선남자들이여, 여래는 모든 중생이 작은 법을 좋아하여 덕이 적고 때가 많은 것을 보면 이 사람을 위해 내가 젊어서 출가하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를 얻었다고 말한다. 그런데 나는 진실로 성불한 이래로 몹시 오래되었으니 다만 방편으로서 중생을 교화하여 불도에 들게 하려고 이와 같이 설한 것이다. 선남자들이여, 여래가 설한 경전은 모두 중생을 제도하여 벗어나 이르게 하기 위한 것이니 자기 몸을 설하기도 하고 다른 몸을 설하기도 하며 자기 몸을 보이기도 하고 다른 몸을 보이기도 하며 자기 일을 보이기도 하고 다른 일을 보이기도 하는데 모든 설한 바는 모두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왜냐하면 여래는 삼계의 모양을 여실하게 알고 보기 때문이니 생사에서 물러나거나 나옴이 있지 않고 또 세상에 살고 있음과 멸도한 자가 없으며 진실이 아니고 거짓이 아니며 같음이 아니고 다름이 아닌지라 삼계에서 삼계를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이와 같은 일은 여래가 밝게 보아서 착오함이 있지 않다. 다만 모든 중생이 갖가지 근성과 갖가지 욕구와 갖가지 조작과 갖가지 생각으로 분별함이 있기 때문에 모든 선근을 내게 하고자 하여 약간의 인연과 비유와 말로써 갖가지로 성법하여 불사를 짓는 것을 잠시도 그친 적이 없다. 이와 같이 나는 성불한 이래로 매우 몹시 오래되었으니 수명이 무량한 아승지겁이어서 상주하여 사라지지 않는다.
선남자들이여, 내가 본래 보살도를 행하여 이룬 수명이 지금도 아직 다하지 않아서 위의 수보다 배이다. 그런데 지금 실제로 멸도하는 것이 아닌데 문득 멸도하리라고 말하는 것은 여래가 이러한 방편으로서 중생을 교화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만일 부처님이 세상에 오래 머무른다면 박복한 사람은 선근을 심지 않아서 빈궁하여 하천하고 오욕에 탐착하여 생각과 망견의 그물 속으로 들어가며, 만일 여래가 항상 있어서 사라지지 않는 것을 본다면 문득 교만하고 방자함을 일으켜서 물리어 게으름을 품어서 만나기 어렵다는 생각과 공경하는 마음을 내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까닭으로 여래가 방편으로서 설한 것이다. 비구여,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는 것은 만나기가 어려움을 알지니, 왜냐하면 모든 박복한 사람은 무량한 백천만억급을 지나서 부처님을 보거나 보지 못하는 자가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실 때문에 내가 말하기를 비구여 여래는 뵙기가 어렵다고 한 것이니, 이 중생 이와 같은 말을 들으면 반드시 만나기 어렵다는 생각을 내어서 마음에 연모함을 품고 부처님을 가랑하여 문득 선근을 심을 것이다. 이런 까닭으로 여래가 비록 실제로 멸도하지 않으나 멸도한다고 말한 것이다. 또 선남자여, 모든 부처님의 법이 모두 이와 같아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것이니 모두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비유하자면 이름난 의사가 지혜롭고 슬기로워서 처방약을 능숙하게 지어서 온갖 병을 잘 치료하니, 그 사람은 자식들이 많아서 열, 스물 이내 100명에 이르며, 어느 날 일이 있어서 멀리 다른 나라에 갔는데 자식들이 그가 간 뒤에 다른 독약을 마셔서 약발로 답답하고 어지러워서 땅바닥에 쓰러져서 뒹굴었다. 이때 그 아버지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니 자식들이 독약을 마셔서 어떤 이는 본래 마음을 잃고 혹 잃지 않는 자가 멀리서 그 아버지를 보고서 모두 크게 환희하여 무릎을 꿇고 절하며 안부를 묻기를, 안녕히 다녀오셨습니까? 저희들이 어리석어서 독약을 잘못 복용하였으니 원컨대 지금 구원하여 치료해서 다시 수명을 주십시오.
아버지는 자식들이 이와 같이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모든 경의 방편에 의지하여 색깔과 향기와 좋은 맛이 다 갖춰진 좋은 약초를 구하여 찢고 채로 치고 화합하여 자식에게 주어서 복용하게 하고 말하기를, 이 좋은 약은 색깔과 향기와 좋은 맛이 다 갖추어졌으니 너희들이 복용하면 빨리 괴로움을 없애고 다시는 온갖 질환이 없다고 하였다. 그 자식들 가운데 마음을 잃지 않은 자는 이 색깔과 향기가 모두 좋은 양약을 보고서 곧장 복용하여 병이 다 사라져서 나았는데, 나머지 마음을 잃은 자는 그 아버지가 온 것을 보고서 비록 역시 환희하고 안부를 물으며 병을 치료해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 약을 주어도 기꺼이 복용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독기가 깊이 퍼져서 본래 마음을 잃었으므로 이 좋은 약에 대해 좋지 않다고 여겼기 때문이다. 아버지가 생각하기를 이 자식은 불쌍하구나. 독약에 중독된 바가 되어서 마음이 모두 뒤바뀌어서 비록 나를 보고서 기뻐하고 구원하여 치료해 주기를 구하지만 이와 같이 좋은 약을 기꺼이 복용하지 않으니 내가 지금 방편을 베풀어서 이 약을 복용하게 하리라고 하며 곧장 말하기를 너희들은 알지니 내가 지금 늙고 쇠약해서 죽을 때가 이르렀다. 이 좋은 양약을 지금 여기에 두어서 너희들이 취하여 복용할 수 있으니 낫지 않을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나서 다시 다른 나라에 이르러 심부름꾼을 보내어서 다시 알리기를 너희 아버지가 죽었다고 하였다. 이때 자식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을 듣고서 속으로 크게 근심하고 고민하면서 생각하기를 만일 아버지가 계신다면 우리들을 사랑하여 불쌍히 여겨서 구호해 주실 텐데 우리를 버리고 멀리 타국에서 돌아가셨으니 진실로 오직 혼자라서 다시 믿고 의지할 데가 없다고 하며 항상 슬픈 느낌을 품다가 마음이 마침내 깨어나서 비로소 이 색깔과 향기와 맛이 좋은 양약을 알아보고 곧장 취하여 복용해서 중독된 병이 모두 나았다. 그 아버지는 자식들이 모두 이미 쾌차한 것을 듣고 곧장 돌아와서 다들 그를 보게 하였다. 선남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과연 어떤 사람이 이 이름난 의사의 허망한 죄를 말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도 역시 이와 같아서 성불한 이래로 무량 무변한 백천만억 나육타 아승 지겁이 되었는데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방편의 힘으로써 멸도하리라고 말한 것이니 역시 나의 허망한 허물을 여법하게 말할 자가 있지 않다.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밝히고자 하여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진실로 내가 성불한 이래로 무량한 백천만억 아승지겁을 지났으니 항상 법을 설하여 무수한 중생을 교화하여 불도에 들게 한다. 이래로 무량한 겁 동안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까닭으로 방편으로 열반을 나타냈으나 실제로는 멸도하지 않고 여기에 상주하여 법을 설한다. 나는 항상 여기에 머무르지만 모든 신통력으로서 천도된 중생으로 하여금 비록 가까이서도 보지 못하게 하니 중생은 내가 멸도한 것을 볼 적에 널리 사리에 공양하고 모두 함께 연모함을 품어서 가랑하는 마음을 낸다. 중생이 이미 믿어서 조복하고 솔직하여 뜻이 유연하며 일심으로 부처님을 뵙고자 하여 스스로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을 때에 나와 승가대중이 함께 영축상에 출현하고 내가 이때 중생에게 나는 항상 여기에 있어서 사라지지 않는데 방편의 힘으로써 일부러 사라짐이 있음을 나타냈으나 실제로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말해준다. 다른 국토에 중생이 공경하고 믿고 좋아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다시 저 국토 가운데서 그를 위해 위없는 법을 설하는데 그대들은 이것을 듣지 못하고 다만 내가 멸도하였다고 여긴 것이다. 나는 모든 중생이 고뇌에 빠져 있는 것을 보니 일부러 몸을 나타내지 않아서 그로 하여금 가랑함을 내게 하고 그로 인해 마음이 연모하면 비로소 출현하여 그를 위해 법을 설한다. 신통의 힘이 이와 같아서 아승지겁 동안 항상 영축산과 다른 모든 머무르는 곳에 있다. 중생은 겁이 다할 때에 큰 불이 타오르는 것을 보지만 나의 이 국토는 편안하여 천인이 항상 가득하고 정원과 숲과 강당과 누각이 갖가지 보배로 장엄하며 보배나무에 꽃과 열매가 많아서 중생이 즐겁게 노는 바이고 모든 천이 천상의 북을 쳐서 항상 온갖 음악을 연주하며 하늘에서 만다라꽃이 떨어져서 부처님과 대중 위로 흩날린다. 나의 정토는 훼손되지 않는데 중생은 모두 타버리는 것으로 보고 근심과 두려움과 모든 고뇌가 이와 같이 가득 찬 것으로 안다. 이 죄업의 중생은 악업의 인연으로 아승지겁을 지나도 삼보의 이름을 듣지 못한다.
공덕을 닦음이 있어서 부드럽고 온화하며 솔직한 자들은 모두 나의 몸이 여기에 있으면서 법을 설하는 것을 본다. 어떠한 때에는 이들을 위해 부처님의 수명은 무량하다고 설하며 오랜만에 부처님을 보는 자를 위해 부처님을 만나기가 어렵다고 설한다. 나의 지혜의 힘이 이와 같아서 지혜 광명으로 비춤이 무량하고 수명이 무수한 겁이니 오래 닦은 업으로 얻은 바이다. 너희들 지혜로운 자는 이에 대해 의심을 내지 말고 의심을 끊어서 영원히 다하게 할지니 부처님의 말씀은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마치 이름난 의사가 좋은 방편으로 아픈 아들을 치료하기 위한 까닭으로 실제로는 있는데 죽었다고 말한 것과 같으니 허망하다고 말할 자가 없다. 나도 세상의 아버지로서 모든 고뇌하는 자를 구원하니 전도된 중생을 위해 실제로는 있는데 멸도한다고 말한 것이다. 항상 나를 보기 때문에 교만한 모습과 게으른 마음을 내고 오욕에 탐착하여 악도 가운데 떨어진다. 나는 항상 중생이 도를 닦는지 도를 닦지 않는지를 알고 마땅한 바에 따라 제도할 수 있어서 그를 위해 갖가지 법을 설하니 매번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기를 무엇으로서 중생으로 하여금 위없는 지혜에 들어서 빨리 부처의 몸을 성취하게 할까라고 한다.